너무 많이 보여주지 마.
아, 담배 괜히 쳤어. 괜히 쳤어. 담배 괜히 쳤어.
이 핑계로 담배인데 피신 거 아니셨어요?
아유, 다시 다시 괜히 쳤네. 지금 괜히 쳤어.
앞판에 부딪혀서 이게
자, 투아웃이야. 바로 뛰어, 바로.
자, 공 끝까지 보고. 그렇지.
예. 밑에 밑에 밑에.
내가 아웃 내가 아웃 당하는
나이스 나이스.
세개 안 하면 되잖아.
다리.
아니 세 개 안 하면 끝내면 되잖아.
자, 기다려라. 기다려 되겠다. 기다려. 어, 우리 볼 많이 보자.
유니폼 다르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그치? 볼 많이 봐. 볼 많이 봐.
좋아 좋아 좋아. 좋아 좋아 좋아. 좋아한 거다. 너무 약간 심해지고. 야, 그래, 너 그런 거
그치? 많이 봐. 많이 봐. 던지는 거 많이 봐. 구질 보자. 구질 보자.
나이스 투볼.
아, 아깝다. 아깝다. 아깝다.
화이팅!
아, 나이스.